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11월 19일, 지금 현재 시즌이 종료되기까지 하루 남겨놓고 있는 상황 되시겠다. 네, 오늘 뭘 해볼 거냐면 랭킹전 레전드 티어는 그래도 좀 가야 되지 않겠어요? 이제 레전드 티어를 찍는 유저들의 수가 몇 명인지를 대략적으로 좀 볼 수도 있고, 지금 어쨌든 간에 레전드 티어 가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별 감흥 없잖아요. 옛날에야 뭐 레전드 가면 야! 레전드 갔습니다! 막 하면서 좋아하는데 지금은 솔직히 별 감흥 없잖아. 그래가지고 하드한 난이도에서 좀 즐겨보고 싶어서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과 얘기를 나눈 결과 누렁이 타고 가겠습니다. 출발! 자, 일단 첫판 매치가 원래 이렇게까지 매치가 빠르진 않거든요? 오늘 안에 레전드 가냐고? 솔직히 황구 끼면은 솔직히 예상하기 어렵긴 해. 내가 저번에 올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디로도 드래프트 받으면은 거리가 안 줄거든요? 요즘 대장차는? 황구는 그거보다 훨씬 느리잖아. 으. 와, 뭐야?
작지만 골포 지원금.
여러분들 또 새로운 시즌 <coughs> 지루했던 썬더볼트 시즌 간다고 이제 슬슬 준비하는구나. 아, 너무 감사합니다. 2만원. 내가 2만원 리액션으로 저 1등분 sweeping하는 거 보여줄게요. 자, 봐봐. 어휴. 야, 부스가 왜 이렇게 딸리지? 야, 잠깐만. 뒤에 애한테 잡혔는데? 인코스? 아, 부스가 또 딸려. 잠깐만. 야, <coughs> 부스가 너무 부족해. 오케이, 무브 좋다. 자, 무브 좋아요. 무브인 상태로 쭉쭉 간다. 오케이. 여기서 인코스로 거리 줄여주고, 마지막 내 익시들 아끼고 드랩 받아준 다음에 인코스로 거리 줄여주고, 먼저 써주고, 인코스로 막아주고. 야! 이번 판 top3도 안 될 것 같은데 님들? 내가 첫 판, 두 번째 판에 너무 날먹을 했나? 갑자기 매칭이 빡세졌네? 오! 오! 야, 상대끼리 싸웠어. 이런 개이득이죠? 네.
뭐야, 나와. 드랩 받아주고. 이 사람 나 막는다. 야, 이거 저격이다, 저격. 나 내 앞에 가자마자 일부러 스탑 받았거든? 이번 좀 힘든 싸움 될 것 같은데. 응, 몸싸움 안 통하죠? 이 쬐끄만한 황구 어떻게 막을 건데? 막아봐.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다 피해버리잖아. <laughs> 예, 바로 도망가주면서. 자, 1등 잡으러 갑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조금 불리한데? 내가 최소한 2등까지는 해야 되거든? 그래야 이게 레전드 찍는데 시간이 그렇게 안 걸려. 자, 드랩 받을게. 까! 붙자! 으! 아, 좋았다. 그지? 우리 이러면 안 돼! 야, 흰수씨 같이 올라가 보죠. 오? 한 판 정도 솔직히 저도 괜찮긴 해. 나 스타판 핑크빈 너는 잡고 간다, 내가 너는 잡고 간다! 어? 당한 거는 복수를 해줘야죠, 그죠? 아, 그래. 리오, 아니 리오도 괜찮아. 리오도 짧은 맵이라 초반에 입지 잡으면 할만하거든? 오케이, 우리 팀 수위 좋다. 가보자. 좋아, 좋아, 좋았어. 미들, 야, 상위권 다 먹어줬고? 이번 판은 팀운으로 좀 가보겠는데? 왕끌기, 왕끌기, 슝. 오케이, 추월해주고. 와, 속도 뭐야? 야! 에잇 인코스! 아우. 와, 나 방금 내리막에서 소름 돋았잖아. 핀데 뿔마 제로. 맵 팩두고 방송각을 아는구나, 카로프리.
여러분들, 런민기 다시 태어났습니다. 예. 프레스에 처박던 런민기는 이 세상에 이제 존재하지 않아요. 전 아직도 의문이라니까요. 그때 런민기는 진짜 이게 사람이 아니고서 어떻게 거기에 박을 수 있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지금의 런민기는 확실히 다르다. 이번 판에 증명하겠습니다. 자, 봐보세요. 어우, 베타 좋고. 베타 빠르죠. 황구로 2베타면 정말 빠른 건데. 누렁이 아니었으면 대참사인데 이거? 자, 승급전. 이번 승급전 5판 중에 3판만 승리하면은 레전드인데 요 녀석으로 갑니다. 연습카트? 아마 제가 봤을 땐 개인전으로 가면 무조건 나락행이 확정이지만 궁금하기 때문에 영카는 도대체 무슨 맵이 나와야 유리할까? 일단 코리아 서킷은 밴해야 되는 건 알겠어. 입격 나와 좋구요. 예, 3등 안에만 들면 되잖아. 그치? 이거 1등은 애초에 기대도 하면 안 되는 분야고. 야, 3등만 해야 되기에는 지금 앞에 라인에서 달리고 있는 사람이 5명인데? 잠깐만! 야, 잠깐만! 다 터져, 그냥! 아, 제발! 야! 야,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오케이. 상대끼리 꼬였고, 난 이 순위 그대로만 가면 되고, 가보자! 야, 부스터 관리 빡세게 해야 된다, 런민기. 와, 이게 하나가 안 야, 잠깐. 이게 부스터가 부족하면 어떡해? 아, 그런 붕쉐 안 먹힙니다. 예, 저 런민기예요. 그 정도 붕쉐는 눈 감고도 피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되면 3등 헌납 당했죠? 감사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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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으. 오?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떨어져라! 떨어졌고, 상대! 내가 막혔고! 자, 이렇게 되면은 승급전 실패죠. 예. 아유. 아, 4등만 해도 돼? 아, 그래? 아, 완주만 하면 됐던 거야? 아, 이러면 나 승급 바로 하죠. 4등까지 하고 트라인이면 난 바로 하지. 어림없죠? 런민기 어떻게 막을 건데? 막을 수가 없잖아.
야, 위기인데? 야, 뭐야? 뒤에 상대 왔다. 뒤에 상대 왔다. 뭔지 모르겠지만 순위 지켜. 그렇지! 한 판만 더 이기면 된다. 깔끔하게 다음 판 승리하자. 3연승으로 마무리 짓자. <laughs> 아직 한 판 남았어. 아직 한 판 남았어. 아직 한 판 남았어. 와. 제발 어려운 맵. 호호! 아, 옥곽 마지막 판에서 내가 또 자신 있는 맵 나와줬으니까 game over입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런민기가 영카 끼고 오딘 빌드도 모를 것 같죠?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제일 자신 있어 하는 트랙이 또 이 맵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순위 앞서 나가는 거 괜찮습니다. 여기가 핵심이 아니에요, 이 맵은. 간속턴으로 깔끔하게 라인 잡아주고, 자, 빌드 타주면서 3등 만들어주고, 역시 닉네임에 민기 들어간 사람들이 좀 잘하네. 야, 잠깐만. 지금 저 주행을 보아하니 어째 retire 시키려고 하는 무빙인 것 같다? 약간 위기예요? 리탄 안 된다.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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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주는 해야 된다. 야, 불안하다, 진짜! 에바다! 에바다! 되겠지? 되겠지? 후반부에 가속 잘 챙겨갖고 다행히. 아, 그래! 너가 양심이 좀 있구나! 아, 좋았다. 와, 패승승 패승으로 승급합니다. 레게노 티어 엠블럼 받아줬습니다. 어우, 이번에도 레전드 티어 달성 인원수가 비슷하네. 아, 기어이 레전드 달성했습니다. 누렁이와 연습카트의 합작으로 레전드 티어 런민기 달성!